Yeah. I <laughs> know brain. Marvin Devine. Uh, I'm saying bye to all the lies and all the times you cried, saying that I wasn't right. I was right by your side. You manipulator, playing games. Your friends commentators, and I don't know what you say about our private conversations, but it's got of hating things. So 토시를 걷는 순간부터 아프고, 신기 전까지도 아프거든요. 근데 인제 좋으니까 그래도, 좋으니까 그래요. Oh <목소리도> 조요 공연 같 은, 거 하면 축구 선수 들 전반전 후반전 뛰는그 거랑 같은 칼로리 소 모가 된다고？하 더라고요. 발이 못생기면게 생겨요. 질수록 좀 뿌듯한 건 있어요. 그만큼 내가 하고 있거나, 외하고 있거나. 네, 그런 건 진짜. 끊임없는 자신과의 싸움이고, 그래서 발레는 자기가 정말 좋아하지 않을 못하는 것 하는 걸 찾지 않아요. 발레 하는 사람들은 왜 내가 하고 있지? 이거를 생각하게 되면 일단 진짜 발레는 좋았서 좋으니까. 너무 좋죠. 자기 자신들 싸움이 제일 힘들잖아요. 근데 그런 거를 이겨내고 멋진 공연을 이제 관객들에게 보여주고 그런 것 때문에 하는 이유가 아닐까?